안녕하세요. 배민커넥트에서 깜짝 이벤트 하러 나왔는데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인터뷰하고 퀴즈 풀어주시면 저희가 선물이랑 이제 상품권을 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laughs> 저희가 준비한 깜짝 이벤트입니다. <laughs>
처음에 요청사항 보고 손님분이 장난치시는 줄 알고 처음에 좀 당황했는데 오니까 이렇게
손님이 그냥 뭐 붙여넣기로 붙여놓으신 줄 알고
저희가 감사의 인사를 드려보자 이렇게 해가지고 직접 이렇게 나오게 됐어요. 퀴즈 맞춰주시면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만 맞춰주셔도 선물을 드리려고 준비를 했어요. 그러면 한번 퀴즈 시작해볼까요? 네. 비마트에서 갤럭시 워치를 살 수 있다, 없다?
있다.
있다?
네.
정답입니다. 맞습니다. 여름철에 더위를 이겨내기 위해서 요새 제일 많이 먹는 음식이 삼계탕이에요. 네. 요게 제일 처음에 우리나라에서 다른 이름으로 불렸어요. 이 삼계탕이라는 단어 안에 답이 그대로 있어요.
이름 안에 답이 있다고요?
더 어려운데요. <laughs> 게삼탕?
어, 맞아요.
네.
혹시 게삼탕은 아니죠?
맞추셨어요.
아, 아니죠?
<laughs> 게삼탕이 맞습니다.
아, 아, 그래요?
네. 어, 오토바이 라이더님한테 배민커넥트에서 교육을 해주는 게 있어요. 뭐뭐 스쿨이에요.
배민 라이더.
네, 맞아요. 배민 라이더 스쿨입니다. 배민커넥트가 올해 몇 주년인지 혹시 아시나요?
올해 사 주년이요?
어? 어떻게 아셨어요?
아, 그때부터 있, 있었으니까.
오 년? 어, 사 년.
정답입니다.
<laughs>
혹시 라이더님은 지금 배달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이 년 좀 안 됐어요. 일 년 육 개월?
이 년 조금 넘은 것 같아요.
오, 이 년?
네.
그건 일 년 차 돼가고 있어요. 제 사업하다가 사업이 좀 약간 안 돼서 사업을 접고 새로운 길을 찾아서 배, 배민을 도전하게 됐어요.
처음에는 투잡으로 시작했다가 회사에서 안 좋아져갖고 회사 접고 그다음에 이제 전업으로 돌아섰죠.
한 육 개월 정도 됐고요. 시험 공부하면서 이제 따로 일할 시간이 없다 보니까 배달이 그나마 좀 시간, 여, 자율성이 좀 있어서.
기억에 남는 순간이야? 제가 갖다 배달해준 음식 맛있게 드실 수 있는 고맙다고 하시는 분들, 그런, 그런 분들이 기억에 남는 거죠.
오 층인가? 걸어 올라갔는데 갑자기 고객님이 잠깐만 다시 와보라는 거예요. 갑자기 너무 더워서 미안하다고.
손님 우유 하나 전달주고 수고했다고 우유 드시라고. 가게 가서도 아유 날씨가 더운데 음료수도 한 잔 주고.
요새는 그 사람들끼리 인사를 잘 안 하잖아요. 근데 엘리베이터 안에서 그 꼬마 애기가 인사를 해주는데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뭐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런 순간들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선물을 한번 드려볼게요. 짜잔!
라이더님을 위해서 특별 제작한 선물이에요. 건강하시라고 저희가 비타민이랑 오토바이 키에다가 꽂으실 수 있는 열쇠고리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 윗부분에는 치약 끝부분을 넣어서 치약 짜개로도 쓰실 수가 있어요.
친환경 제품이니까 오래오래 사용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좋네요.
헬멧이나 탑박스에 붙일 수 있는 스티커도 저희가 준비를 해봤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중요한 거는 저희가 라이더님께 드리고 싶은 메시지를 좀 손글씨로 제작을 해봤어요.
여름철에 좀 고생 많으신데 저희 작은 선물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와주신 것만으로도 저희는 너무 감사드려요. 마지막으로 혹시 다른 라이더님께 응원의 메시지라도 한마디 전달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다들 날도 덥고 힘드신데 몸 건강 잘 챙기시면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안전운전. 네, 신호를 잘 지키고 안전운전을 해서 건강한 배달 문화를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운전 조심하시고, 네, 건강하십시오.
건강하고 안전하고 행복하게 운전했으면 좋겠습니다.
비 오는 날에는 이제 위험하니까 안전운전 같은 거 하시면서 좀 힘내시면 좋겠습니다. 네.
요즘 날씨도 덥고 힘든데 다들 힘내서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안전이 제일 중요하니까 너무 급하게 하시지 말고 차분한 마음 가지고 여유롭게 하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쉬면 돼요. 네, 조심히 가세요.